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FSD는 레벨 2 수준이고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나 IT들은 레벨 3, 4를 가지고 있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테슬라의 FSD는 떨어진다 라는 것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고전에 몇 장의 사진들을 보죠. 이 기존의 테슬라 모델 Y의 형태, 이 형태에서 굳이 크게 바꿀 필요가 없는 것이죠. 테슬라는 압도적으로 기술을 바탕으로 더 나은 뭔가를 제시할 자신이 있으니까 공기 저항 계수나 형태상으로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개선할 것들, 발전시킬 것들만 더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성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것이죠. 지금 이미 구형 모델 3, 구형 모델 Y에서 하이랜드 주니퍼로 넘어오니까 이제 그냥 취향의 차이지 더 이상 이게 기존 자동차들 비교해서 나쁘다라는 주장은 거의 없죠. 그리고 심지어 놀랍게도 아이오닉 6의 N이 나왔고 대단하다라고 열심히 홍보를 했지만 혹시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 연예인 중에서 인플루언서 중에서 아이오닉 6N을 뽑으셔서 인정하신 분이 계신가요? 아이오닉 5N을 뽑으셔서 인정하신 분들이 계신가요? 하지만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를 자기 돈 내고 사서 인증하시는 분들은 인플루언서, 유명한 IT 유튜버들 굉장히 많죠. 왜 그럴까요? 네, 소비자들은 이제 차가워요. 기존의 모델 Y를 바꾼 이 모델 Y 주니퍼 거의 도배가 되고 있죠. 사실 이런 포르쉐 같은 것들이 굉장히 한순간에 뭔가 변했죠. 분명히 좋은 브랜드고 좋은 차예요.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제 곧 자동으로 달릴 자동차와 수동으로 달리는 자동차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는 것이죠. 이 전통적인 좋은 브랜드든 나쁜 브랜드든 그런 거 상관없이 기존의 자동차들은 대부분 뭐다? 미래에도 수동으로 달릴 차. 하지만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같은 경우에는 뭐다? 길어봤자 한 3년이겠죠. 짧으면 한 2년 내로 가능할 수도 있고, 내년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곧 자동으로 달릴 차인 거죠. 그래서 이 둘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되냐? 내가 운전하는 거 좋아한다, 내가 고생하는 거 좋아한다 라고 하면 이걸 사는 게 맞아요. 하지만 나는 이제 곧 자동으로 달릴 거야 라고 한다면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를 사야죠.
자, 차체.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이미 이 정도면 됐어. 여기서 이제 우리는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을 개선해 나가겠다라고 한다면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전통적인 자동차들이 우리 소비자들의 지갑을 털어버리는 그 방법에서는 야, 이제 테슬라 좀 지겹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뭐랄까, 내가 전통적인 자동차들에게 이제 세뇌가 되어 있는 거죠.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데 왜 바꿔? 대신 우리가 기술에 더 투자하면서 기술적으로 혹은 완성도를 올려가면 되잖아. 그걸 테슬라 주니퍼를 타는 사람들은 깨닫고 있는 거고, 아직도 많은 일반인들은 깨닫지 못한 거죠. 아니, 물론 깨닫지 못해도 돼요. 어차피 미래는 테슬라의 모델 Y 주니퍼나 테슬라 쪽으로 갈 테니까. 그리고 이 테슬라 모델 Y, 테슬라 모델 3를 비롯해서 테슬라의 레드 색상은 진짜 예쁩니다. 이게 뭔가 깊어요. 이게 일반적인, 이게 붉은색이긴 한데 붉은색 위에 코팅이 되어 있는 느낌. 그래서 붉은색인데 뭔가 좀 깊은 곳에 있는 붉은색 같은 느낌이 들죠. 아주 짙은 체리빛 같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 햇살 좋은 날에 보면 와, 눈 돌아갑니다. 그냥 누가 봐도 저건 진짜 고급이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은 뭐 테슬라 모델 S, X 같은데 FSD 집어넣고 흰색 시트에 이 붉은색 외장 컬러까지 하면 적어도 지금 지구상의 최강의 자동차다. 가장 인간들이 부러워하는 자동차다라는 것이죠. 돈만 있으면 돼. 자, 이건 이제 SNS상에 올라온 이 사람의 주장을 한번 보고 우리가 끝내죠. <clears throat> 저는 이분이 뭐 엔비디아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테슬라를 늦게 구매했지만 FSD V14를 가장 먼저 경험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아마도 물리적 튜링 테스트를 통과하는 AI를 경험한 것은 이번이 처음일 겁니다. 긴 하루 일과를 마치고 버튼 하나만 누르고 편히 쉬는데 신경망이 운전하는지 사람이 운전하는지 구별할 수 없습니다. 로봇 학습 원리를 정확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핸들이 스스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여전히 경이롭습니다. 처음에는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다가 곧 일상이 된다. 그러다 스마트폰처럼 그것을 빼앗으면 오히려 고통스러워진다. 이것이 바로 인류가 신과 같은 기술에 길들여지는 종속되는 방식이다 라는 겁니다. 나 같은 사람이 주장하면 뭔 개소리야, 아유 테슬라 롱치고 있네 라고 하겠지만 그 누구보다 지금 AI와 관련해서 가장 주목받는 엔비디아라는 기업에서 중요한 직책에 있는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우리가 뭐라고 까질 못하겠죠. 네.
그래서 이 사람조차도 분명히 기술적으로는 알아. 이미 다 알아. 구현되고 잘 돌아가고 있어. 우리도 거기에 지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인 하드웨어를 공급하는 업체에 있는 것이고, 근데 이런 사람들조차도 실제 그 기술이 구현돼서 그게 내 앞에서 돌아가는 걸 보면 스티어링 휠이 자동으로 돌아가는 그런 것들을 매일 저녁 출근할 때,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할 때 눈으로 실제 보면 너무나 경이롭다는 거예요. 네. 그게 단순히 신경망 발전된 것뿐만 아니라 그걸 하드웨어, 거대한 이 자동차 덩어리와 연결해 놓았잖아. 완벽하게. 자, 이걸 지금 구현하고 있는 회사가 테슬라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기성 자동차 회사들이 주장하는 게 테슬라는 레벨 3, 4가 아니다. 뭐 소위 이제 전문가, 자칭 전문가 호소인들도 그런 주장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의문이 있어요. 레벨 3, 4가 완성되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자, 그들 얘기대로 우리가 살 수 있는 레벨 3, 4 기술이 탑재된 자동차가 기성 자동차 회사에서 나왔어요. 벤츠, BMW, 아우디를 비롯해서 뭐 현기차가 됐던 누구가 됐던 내놨어요. 자, 그러면 그들이 그걸 얼마에 팔까요? 그러니까 그걸 살 수 있는 사람이 얼마에 있을까요? 레벨 3, 4 비감독형 완벽한 자율주행 기술을 장착한 자동차를 옵션가 159만 원 정도에 팔아줄까요? 과연 기성 자동차 회사가 그걸 한 1, 200만 원에 쓸 수 있도록 팔아줄까요? 그리고 그게 언제 되죠? 그게 어떤 국가에서 어떤 식으로 돌아다니죠? 그러니까 연구실에서는 다 돼요. 근데 연구실이 아니고 그걸 대량 양산하고 소비자에게 어떻게 얼마에 어떤 식으로 팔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답이 없죠. 그리고 그걸 기다려봤자 과연 그 돈을 버는 자동차 회사들이 그걸 우리가 합리적으로 구입할 수 있는 가격에 팔까요? 그 엄청난 기술을, 미래를 바꾸는 기술을? 글쎄요. 그럴 가능성은 저는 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은 이미 웬만큼 자율주행하는 FSD 기술이 현실에 구현되어 있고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고 심지어 그게 1,000만 원밖에 안 해요. 물론 이게 테슬라가 똑똑한 거예요. 기술은 1,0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정해놨지만 그걸 쓰기 위해서는 4천만 원, 5천만 원짜리 차를 사야 돼요. 즉 사실상 지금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을 한 6천만 원에 팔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기성 자동차 회사들이 과연 그 기술이 실현되고 양산이 할 때 얼마에 팔까요? 왜 그걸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왜 그걸 고작 1, 200만 원 정도에 쓸 수 있게 해줄 거야 라고 믿고 있는 거죠? 굉장히 우매한 거죠. 많은 사람들이.
말이 안 돼요. 이미 테슬라는 그걸 5천만 원, 6천만 원에 구현하고 있고 테슬라는 이걸 가격을 계속 내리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하드웨어 자동차와 기술까지 더해서 이제 멀지 않아서는 거의 3, 4천만 원대까지 테슬라는 진입을 할 건데 그 정도까지 이미 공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적어도 FSD보다 더 발전된 기술을 개발하더라도 대량 양산하더라도 그 자동차를 3, 4천만 원에 팔아야 되는 거야. 왜? 이미 5천만 원 전후로 해서 테슬라가 구현하고 있고 테슬라는 그 가격을 계속 이제 스탠다드 모델을 내놓으면서 계속 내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대량 양산을 하는 자동차 회사들이 과연 그걸 3, 4천만 원에 팔아줄까요? 절대 안 팔걸요. 그러면 어느 정도 판매량이 될까요? 그래서 기존 자동차 회사들의 주가 평가액은 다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결국 이제 근시일에 미래에 그들이 엄청나게 돈을 때려 부어서 기술을 개발한다 하더라도 그것의 상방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수익에서 어떻게 될까요? 네. 그나마 아직 테슬라와 차별화가 되는 내연기관을 팔면서 하이브리드를 팔면서 돈을 벌고 있긴 하지만 그 시대가 끝나가면서 그 다음 자율주행으로 가는 그 과도기에 글쎄요, 상방이 막혀버린 그들이 돈을 제대로 벌어낼 수 있을까요? 오히려 지금보다 훨씬 못 벌지 않을까요? 그래서 참 기존 자동차 회사나 IT 회사들이 레벨 3, 레벨 4 완전 자율주행으로 운전석에 사람이 없는 비감독형 자동차 기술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FSD 기술은 떨어집니다. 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쟤들이 꿈을 꾸나? 아니, 저 꿈을 꿔서 뭐해? 아니, 그래, 기술이 있으면 뭐해? 아니, 그걸 소비자들이 언제 쓰는데요? 그래서 얼마에 쓰는데요? 그 답을 못 하잖아. 아, 근데 테슬라는 이미 5천만 원, 6천만 원이면 살 수 있어. 그걸 쓸 수 있어. 참 신기하죠. 물론 그들도 이제 어느 순간에는 깨닫겠죠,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요즘 커뮤니티에서 참 포르쉐 같은 것들의 가치가 낮아지고 있죠. 왜? 포르쉐를 타는 사람들이 약간 요즘에는 이제 굳이 저걸 살 필요 있어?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물론 그래도 성능으로 따지면 가장 중고 가격이 방어가 잘 되기 때문에 가치가 있긴 하지만 뭐 페라리 이런 것들은 뭐 중고 단가가 박살나고 있고 뭐 그게 왜 그런 현상이 나올까요? 이제 자동으로 가는 차를 이미 살 수 있는데 심지어 그걸 1억 중반만 줘도 경험할 수 있는데, 아니 테슬라 모델 S, X의 뭐 승차감이고 뭐가 어떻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다른 세상을 가는 자동차가 있는데 돈이 있는 그들은 누구보다 그걸 먼저 써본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 입장에서 굳이 아직도 수동으로 달리는 이런 자동차를 돈 많이 주고 살까요? 나라도 안 사겠죠. 물론 전 돈이 없어서 못 사고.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다. 아직도 과거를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세상은 생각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